안녕하세요. 레트로의 재민입니다. 이번 비디오에서는 세 가지 모델을 사용해서 첫 유니티 라이트 shader를 작성해 볼 거예요. 계속하기 전에 컴퓨터 그래픽스에서 모델이란 개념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해볼게요. 일반적으로 그래픽스나 쉐이더 렌더링에서 모델은 어떤 사실적인 비주얼을 만들기 위해 사용하는 수학적이거나 논리적인 어떤 표현식인데요. 하지만 이러한 모델의 목적은 우리가 원하는 비주얼을 구현하는 데 있지 물리적으로 또는 수학적으로 완벽하게 정확하게 자연현상을 시뮬레이션 하는 것은 목적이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사용할 모델들의 수학적 수식은 실제 물리 현상과는 다를 수 있다는 점을 이해하는 게 중요해요. 마찬가지로 높은 성능을 유지하면서 비주얼을 구현하기 위해 의도적으로 우리는 부정확한 계산값이 나오도록 모델을 만들 수도 있다는 것을 이해를 해야 돼요. 그러면 shader에서 lighting을 구현할 때 사용하는 기본적인 세 가지 모델을 살펴볼게요. 램버트, Phong, Blinn-Phong 모델을 사용하죠. 램버트 lighting의 아이디어는 간단해요. 표면이 광원을 향하면 향할수록 그 표면은 더 밝아진다는 것이죠. 램버트 light는 표면이 matte하다고 가정해요. 즉 분필처럼 표면이 거칠고 매끈하지 않아서 빛이 모든 방향으로 흩어지는 난반사가 이루어지는 표면을 시뮬레이션 하고요. 따라서 하이라이트나 specular가 없어요. 램버트 light가 동작하는 방식을 그림으로 표현을 하면 이렇게 보여요. 표면의 normal과 라이트 방향 사이의 각도가 좁아지면 좁아질수록 표면이 더 밝아지죠. 즉 normal 벡터와 라이트 벡터 사이에 내적값이 1에 가까워지면 가까워질수록 표면이 더 밝아져요. Phong light에 대해서 이제 설명을 해볼게요. Phong light는 빛이 정반사되어서 specular 또는 하이라이트를 생성하는 것을 시뮬레이션 하는데, 기본적인 아이디어는 반사된 빛의 방향이 시선과 일치할수록 하이라이트가 강렬하게 보인다는 것을 응용한 것이에요. 즉 view 벡터와 reflection 벡터 사이의 내적값이 1에 가까울수록 하이라이트 또는 표면의 밝기가 강해져요. 마지막으로 Blinn-Phong 모델은 Phong 모델에서 reflection 벡터를 구하는 부분을 단순화시킨 것인데, 즉 reflection 벡터를 구하기 위한 수학 연산 비용을 아끼기 위해서 reflection 벡터 대신에 시선과 라이트 중간에 있는 half 벡터를 사용해요. 그리고 half 벡터와 normal 사이의 내적값이 정확하진 않지만 Phong 모델의 결과랑 유사하다는 것을 이용한 거죠. 이것을 그림으로 살펴보면 view direction이랑 light direction 사이의 half 벡터를 구하고 그 half 벡터랑 normal 사이의 내적값을 계산한 다음에 그 내적값이 1에 가까울수록 하이라이트가 밝아지는 것이죠. 그러면 유니티 프로젝트에서 라이트 shader를 구현해 볼게요. 저는 유니티 6로 새로운 URP3D 프로젝트를 만들었고요. 프로젝트에 아무 랜덤 텍스처 하나를 집어넣을 거예요. 그리고 우리가 shader를 적용해줄 새로운 sphere 게임 object를 만들어주고요. 새로운 Unlit shader를 프로젝트에 lighting shader라는 이름으로 만들어주고 열어줄게요. 코드를 처음부터 작성할 것이기 때문에 모든 내용을 지워주고 shader, retro, lighting으로 시작할게요. 그리고 properties 블록을 추가해주고 그 안에 tint color property랑 main texture property를 추가해줄게요.
이어서 subshader 블록과 pass 블록을 만들어주고요. 그 안에 HLSL 프로그램 블록을 시작할게요. 그리고 URP shared 라이브러리에서 POW 라이브러리를 include 해주고요. 라이트 관련 함수들을 사용하기 위해서 마찬가지로 URP shared 라이브러리에서 라이트 라이브러리를 include 해줄게요. 그런 다음 myVertex라는 이름으로 vertex 함수 이름을 지정해주고 마찬가지로 myFragment라는 이름으로 fragment 함수 이름을 지정해줄게요. 그 다음 우리가 선언한 property에 대응되는 유니폼 변수들을 선언해줄게요. Float4 tint, texture 2D main tex, 그리고 main tex를 위한 sampler state를 선언할게요. 계속하기 전에 end HLSL로 HLSL 프로그램 블록을 닫고요. 그리고 vertex shader의 입력을 정의할게요. struct vertex data라는 이름으로 vertex 함수의 입력을 받을 것이고요. 먼저 vertex 위치를 위한 float3 position이 들어가고 포지션이라는 semantic으로 마크해주세요. 그리고 정점의 normal을 float3 normal로 저장을 할 것이고요. normal이라는 semantic으로 마크해서 그래픽스 드라이버가 normal 값을 집어넣을 수 있도록 해주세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float UV tex code 0. 이어서 fragment 함수의 입력을 정의할게요. struct fragment data. 먼저 float4 position, 이 포지션은 clip space이기 때문에 SV position semantic으로 마크해주고요. 그 다음에 float UV, 마찬가지로 tex code 0를 쓸 거예요. 이어서 float3 normal을 추가해주고요. 여기에는 남아있는 채널 중 하나인 tex code 1 채널을 쓰도록 할게요. 이어서 float3 world position을 추가해주고 tex code 2 채널을 쓸 거예요. World position은 램버트에선 사용하지 않고 추후 Phong light를 구현할 때 사용할 거예요. 그럼 vertex shader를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Return 타입은 fragment data고 함수 이름은 myVertex, 입력은 vertex data input이라고 받을게요. 함수 내에서 먼저 return할 fragment data를 output이라는 이름으로 선언해주고요. 그 다음에 vertex의 위치를 clip space 공간으로 변환해서 아웃풋에 저장할게요. 그리고 추후 Phong light 구현에 사용하기 위해서 transform object to world 함수를 통해서 world space에서의 위치를 계산한 다음에 저장해 줄게요. 그 다음에 이어서 인풋으로 들어온 object space의 normal 값을 transform object to world normal이라는 함수로 world space normal 값으로 변환해서 저장해 줄게요. UV 값은 별도의 변환이 필요 없기 때문에 입력으로 들어온 UV 값을 그대로 아웃풋에 저장해주고 마지막으로 아웃풋을 return할게요. 이것으로 vertex 함수를 완성했고요. 이제 fragment 함수를 구현해 보도록 할게요. Fragment 함수의 출력은 합의포로 할 것이고요. 이름은 myFrag, 입력은 fragment data input으로 할게요. 그리고 SV position semantic으로 기본 render target을 지정해 줄게요. 그럼 먼저 기본 표면 컬러인 albedo 컬러 값을 텍스처를 샘플링한 컬러에다가 tint color 값을 곱해서 계산할게요. 그 다음에 현재 씬의 main light 정보를 가져오도록 할게요. Get main light 함수를 통해서 light 타입으로 라이트 정보를 가져올게요. 그리고 해당 라이트의 방향을 light.direction으로 가져올게요.
이어서 해당 라이트의 컬러도 가져올게요. 그러면 이제 Lambert light를 구현해 보도록 할게요. 기본적으로 Lambert light는 표면의 방향이 광원 방향에 가까워지면 가까워질수록 밝아지죠. 즉, 이 둘의 내적값이 1에 가까워지면 더 밝아져요. 따라서 Lambert light의 세기 float intensity를 표면의 방향인 input.normal과 그리고 light direction 사이에 내적 dot 연산의 결과물로 계산을 하는데, 내적 연산의 결과값은 마이너스가 나올 수도 있기 때문에 saturate를 적용해 줄게요. 그리고 적용한 Lambert light는 Lambert light 세기 intensity에다가 light color를 곱한 값이 될 거예요. 그리고 최종 출력할 half 3 final color는 albedo의 RGB 컬러에다가 Lambert light color 값을 곱한 것이 되죠. 이 비디오에서는 알파에 대해서는 다루지 않을 것이기 때문에 출력은 half 4의 RGB 값은 final color RGB를 쓰고 알파 값은 1로 고정해서 리턴할게요. 그리고 작은 실수가 있는데 fragment 함수 이름은 우리는 myFragment로 지정했었죠. 그래서 myfrag라고 지정하는 함수 이름을 myFragment로 수정할게요. 이것으로 Lambert light를 완성했고요. 유니티로 돌아가서 라이트가 동작하는 것을 확인해 볼게요. 새로운 material을 만들어주고요. 해당 material에 우리가 방금 만들었던 shader를 drag and drop해서 적용해주고, 그리고 해당 material에 아무 텍스처나 하나 추가해주세요. 그리고 그 material을 sphere에다가 drag and drop해서 적용해주세요. Lambert light가 적용된 것을 확인할 수가 있어요. 우리는 씬에 있던 main light 정보를 사용했기 때문에 씬에 있는 main light를 수정하면 sphere에 반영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emission 값을 변경하게 되면 변경된 emission 값이 그대로 sphere에 적용되죠. 그러면 코드로 돌아가서 Phong light를 구현해 볼게요. 먼저 우리는 specular 또는 하이라이트 컬러를 직접 지정할 수 있도록 specular color property를 추가할 것이고요. 그리고 specular color 또는 하이라이트의 면적을 결정하는 데 사용하기 위해서 specular power라는 property도 하나 추가해 줄게요. 이 property가 동작하는 방식은 구현하는 과정에서 좀 설명드릴 건데, 기본적으로 이 specular power 값이 높으면 높을수록 하이라이트 면적이 더 줄어들 거예요. 그리고 우리가 선언한 property에 맞춰서 유니폼 변수들도 추가해 줄게요. 이제 fragment 함수로 돌아가서요. 먼저 Phong light에 필요한 view direction을 계산할게요. View direction은 카메라의 위치에서 정점의 world 위치를 빼면 나오죠. 물론 normalize는 해야겠죠. 그래서 float3 view direction equal normalize, normalize 함수 내에는 world space camera position 빼기 input world position. 그런 다음에 Phong lighting 구현을 시작할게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Phong light 구현은 시선, 그러니까 view direction과 반사된 라이트, 그러니까 light reflection 벡터가 서로 일치할수록 하이라이트가 강렬해지는 구현이죠. 즉 이 둘 사이의 내적이 1에 가까울수록 하이라이트가 강렬해져요. 그래서 먼저 reflection 벡터를 구해야겠죠. Plot3 reflection direction은 equal reflect 함수를 사용하는데 reflect 함수는 첫 번째 입력으로는 어떤 방향을 받고요. 두 번째 입력으로는 표면의 normal을 받아요. 그래서 입력으로 들어온 방향이 어떤 표면에 반사됐을 때의 방향을 알려주죠. 그래서 반사될 방향은 light direction이고요. 표면의 normal은 input.normal이 들어가면 되겠죠. 근데 여기서 light direction은 표면에서 광원 방향이기 때문에 광원에서 표면 방향을 쓰기 위해서 마이너스 light direction을 쓸게요. 이제 specular의 intensity를 구하는데 float specular intensity는 equal view direction과 reflection direction 사이의 내적값을 사용하면 되고요. 마이너스 값이 나올 수 있으므로 saturate를 적용해주면 되겠죠. 그럼 최종 계산된 specular light 값은 plot3 specular는 equal specular color에 specular intensity를 specular power만큼 거듭 제곱한 값을 곱해준 값이 돼요. 여기서 specular power의 역할은 specular 또는 하이라이트의 면적을 작게 또는 크게 만들어주는 것인데 기본적으로 0과 1 사이의 값은 거듭 제곱하면 거듭 제곱할수록 값이 더 작아지는 경향이 있기 때문에 specular power 값을 높임으로써 여러분들이 하이라이트의 면적을 좁힐 수 있는 거죠. 마지막으로 final color 값을 Lambert에다가 specular를 더한 값에다가 albedo RGB를 곱하도록 변경해서 Phong 라이트 구현을 완성했어요. 계속하기 전에 주석에 철자가 틀린 것을 교정해주고 유니티로 돌아갈게요. 이제 sphere에 specular 또는 하이라이트가 적용된 걸 알 수가 있죠. 그래서 여러분들 specular color를 수정할 수도 있고 specular power를 조정해서 하이라이트의 면적을 조정해 줄 수도 있어요. 우리가 specular color를 material에서 따로 편집할 수 있도록 만들어줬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적용한 main light의 컬러랑 specular의 컬러가 다르게 설정될 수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죠. 그럼 마지막으로 Blingpong lighting을 구현해 볼게요. Blingpong lighting은 Phong lighting에서 reflection 벡터를 사용하던 부분을 간략화해서 reflection 벡터 대신에 half 벡터를 사용하죠. 계속하기 전에 기존 Phong lighting 구현 부분을 주석 처리할게요. 그럼 먼저 half direction 벡터를 구하는데 plot3 half direction은 equal view direction 벡터랑 light direction 벡터를 더한 값을 normalize 해주면 그 둘 사이에 중간에 있는 half 벡터가 나오겠죠? 그리고 float specular intensity는 equal normal과 half 벡터 사이에 내적 값을 넣어주면 되고요. 그리고 이것을 saturate 해줘야겠죠. 이것으로 Blingpong도 구현을 완료했어요. 기존 Phong lighting에서는 reflection 벡터를 구하는 과정이 있는데 해당 연산이 비싸기 때문에 Blingpong에서는 다소 부정확하더라도 쉽게 구할 수 있는 light direction과 view direction 사이에 있는 half direction을 사용한 것이죠. 코드를 완성하고 유니티 에디터로 돌아가게 되면 여전히 하이라이트가 동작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어요. 다만 이번에는 좀 더 나은 성능으로 렌더링할 수 있게 된 것이죠. 이것으로 우리는 가장 기본적인 lighting 모델인 램버트, 퐁, 블링퐁을 모두 구현해봤어요.